이번 어, 주에 관련 받으신 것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저기 몇년 전에 다니고 있는요 아이고, 우리 선생님께서는 네, 이제 네, 뭐 전에 다니던 자리는 지금 다 다섯 없으시고 지금 남아 있는 게그 영어 전담 교사 다리가 있습니다. 영어 전담 교사. 아, 시기를 영어를 잘못 하거든요. 어, 무슨 선생님들 다 어, 어, 영어 잘하시고. 네, 그리고 또 시험도 또 영어로 또다 보고 통과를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, 선생님도 굉장히 음, 영어를 음. 다 가르치실 음. 수 있을 거라고 음. 저는